주어진 정적분의 값의 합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지금 세 개의 정적분 값의 합으로 주어져 있는데 각각 정적분의 지금 피적분 함수들을 보시면 문자만 다르지 그 형태는 식의 구조가 전부 다 똑같은 거예요. 자, 근데 우리가 정적분 같은 경우에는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fx dx 요 값이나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ft dt 이 값이나 항상 같은 거죠. 즉 적분 변수에 상관없이 아래끝 윗끝 같고 그 함수 구조만 같으면 그 값은 항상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주어져 있는 식을 전부 다 문자를 하나로 통일하셔도 되겠죠. 그래서 얘들을 전부 다 x로 보셔도 돼요. 자, 그러면 주어진 식을 다시 한번 적어보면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영까지, 자, 얘를 에프엑스라고 해볼까요? 요 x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을 그럼 영에서부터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영까지 fx dx 더하기 영에서부터 일까지 fx dx, 그리고 마지막은 일에서부터 이까지 fx dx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자, 그리고 나서 이 아래 끝 위 끝을 살펴보시면 지금 연결이 되죠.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영까지, 영에서부터 일까지, 다시 일에서부터 이까지. 결국은 어디에서 어디까지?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이까지의 정적분 값으로 하나로 쓸 수가 있겠죠. 그럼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이까지 fx dx, 결국은 요 값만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럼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이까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의 dx가 되고요. 자, 그러면 사분의 일의 x의 네제곱 마이너스의 x제곱 더하기 x 이렇게 해주시고 아래끝 마이너스 일, 윗끝 이가 되겠죠. 그러면 사분의 일 곱하기, 자, 십육에서 일 빼니까 십오 되고요. 그 다음 마이너스에 자, 삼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더하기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삼이 되겠죠. 자, 따라서 최종적인 정답은 사분의 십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